안녕하세요. 영스파 전국 지점 경찰 수험생 여러분들, 그리고 상큼유자티비에서 멘토링을 받았던 경찰 수험생 여러분들, 상큼유자쌤입니다. 시간이 참 빠르죠? 특히 이번 일 차 시험은 코로나로 인해서 시험도 연기가 되고 우리 경찰 수험생들 그동안 마음고생 많이 했는데 드디어 시험을 내일 봅니다. 오늘 하루는 각자 마무리 정리를 하면서 내일 시험을 준비할 텐데요. 영어 강사로서는 오늘 남은 하루 영어 공부는요, 어휘랑 문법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휘랑 문법은 암기 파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끝까지 본 거에서 나올 수가 있거든요. 특히 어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봤던 어휘 교재 위주로 모르는 단어 위주로 계속 보세요. 특히 뭐 내일 시험장 갈 때까지도 계속 보셔도 효과는 좋을 겁니다. 그리고 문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으면요, 그동안 경찰 시험에 나왔던 문법 포인트 위주로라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밤에 너무 긴장돼 가지고 잠이 잘 안 오시는 수험생들 계시면요, 유튜브에 어, 수면에 도움이 되는 명상 음악들이 좋은 게 많더라고요. 꼭 한번 들어보시고요. 너무 불안해하면서 지금 고민하시는 수험생분들은 저는 생각했을 때 긍정적인 생각으로 동기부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기부여를 주는 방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누군가는 중경에 가는 상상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또 누군가는 합격 후에 멋있게 제복을 입고서 가족분들과 멋있는 가족 사진을 찍는 것도 좋은 동기부여가 될 것 같습니다. 시험이 하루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 좋은 것만 생각하세요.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내일은 여러분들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시험 보잖아요. 그동안 마스크 착용하고 공부하지 않았던 수험생분들도 오늘은 한번 마스크 착용하고 한번 공부하면서 내일 시험 보는 것에 한번 익숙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여러분들 아침 식사하시면요, 생선 요리 같은 거 잘 챙겨 드세요. 생선 요리 드시면요, 어, 아침에 머리 회전이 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시계가 없는 고사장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날로그 시계 반드시 여러분 챙겨가시고요. 시험장에서 여러분들 시험 볼 때 아마 특정 과목에서는 어려운 문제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어려운 문제들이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없다. 그럼 오래 잡지 마세요. 괜히 그 문제 오래 잡고 있으면은 뒤에 나오는 문제 못 푼다고 했죠. 그런 문제들은 과감하게 세모 표시하고 넘어가시고 뒤에 맞출 수 있는 문제 빨리 푸시고 다시 못 푼 문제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이 유의할 점은 틀리라고 내는 문제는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들이 틀리는 문제를 한 문제 더 맞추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맞출 수 있는 문제를 최대한 다 맞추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뭐 백 점 맞아야 하는 시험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합격점만 넣으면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실수를 최대한 줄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문제 나오면요, 남들도 똑같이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만약에 끝까지 와, 보기랑 두 개 중에서 잘 판단이 안 돼요. 그러면 그냥 찍으세요. 뭐 여러분들이 만약에 삼, 사 번에서 헷갈린다. 그러면 아, 나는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은 그냥 무조건 삼 번 찍겠다. 아니면 나는 좀 더 높은 전, 높은 번호로 뭐 사 번을 찍겠다. 이런 식으로 정해놓고 해결이 안 된 문제 그냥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너무 긴장을 하거나 또는 너무 잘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시험장에서 아마 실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시험장 갈 때는 무덤덤하게 자기 자신을 믿고 한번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시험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남은 하루 잘 마무리 하시고요. 내일 시험 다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경 가자!